아니 이렇게 포교 전략을 계속 바꿔가면서 성도들을 이단으로 포섭해 가려는 그 이유가 도대체 뭐예요? 이렇게까지 막 가져가면 돈이 나와요, 밥이 나와요? 이게 어떻게 되는 <laughs> 건 건지 최종 목표가 그들이 뭔지도 궁금하거든요. 이상갑 목사님과 조동천 목사님.
그러니까 결국은 이단의 배후는 마귀예요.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돈과 성. 그래서 이단의 모든 흐름에는 돈 문제나 성 문제가 항상 같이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단은 돈이 아주 안 되거나 돈을 계속해서 주기만 하면 이미지 제고를 위해서 잠시는 흉내를 낼 수 있지만 그들은 돈이 아예 안 되면 사실은 전도를 안 하겠죠. 그러나 이미지 제고를 위해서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 필요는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결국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계속해서 이단은 진화될 것이고 나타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른 신앙 위에 서야 되고 이단을 정확하게 우리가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아멘.
정확하게 그 이단들의 그 재산 부의 축적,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돈에 대한 맘모니즘, 그게 안 말렸고 이제 거기 반드시 따라오는 게 이제 성적인 타락, 그 이야기 잘해주셨잖아요. 근데 최종적인 목적은 신격화. 그러니까 결국은 통제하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적인 게 아니라 국제적으로까지요. 이 땅에서의 물질뿐만 아니라 영권까지 모든 것을 통제해서 종으로 삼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을 따르는 자들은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무슨 방법일까? 그러니까 행동, 정보, 생각, 감정 통제해버리면요, 못 벗어난답니다. 그래서 자기 전 재산 바치고 앵벌은 노릇하고 그렇게 탈탈 털리면서도 그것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그 궁극적인 목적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는 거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